사실 이제 이걸로 끝이에요. 완벽합니다. 워크웨어룩을 입는 예시 중에 과하지 않은 예시의 조금 모범 답안이에요. 요거는 이제 유튜브 메인으로 올라가도 될 정도로 굉장히 섹시해요. 패션 피드백 해주십시오. 마스크만 빼세요. <laughs> 인정? 옷에 대해서 뭐 정확히 제가 얘기할 건 없고, 신발 너무 좋은 제품도 많이 갖고 있고 어느 정도 나이대도 있으신 것 같고 모자를 사용하시는 것 같고 아이템도 다 훌륭한데 마스크만 빼세요. 왜냐면 여기서 충분히 마스크를 벗을 수 있는데 마스크를 안 벗으셨다는 건 어느 정도 패션으로 인식을 하고 착용을 하셨다는 겁니다. 옷은 전체적으로 뭐 아 나이스하다, 너무 잘 입었다, 이런 이런 스타일 너무 좋아요까지는 아닌데 살짝 부티나 보여요. 무슨 느낌이냐면 카페 사장님 같아. 보면은 다 똑같은 카페 앉아있거든요. 다른 착장인데 이건 뭐다? 이 카페가 이 사장님 거다. 이게 패션 점검하는 짬밥이면은 거의 뭐 명탐정 견환이거든요. 따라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따 해가지고 매번 똑같아요, 장소가. 근데 보면은 살짝 그 모자 딱 쓴 게 머리카락 들어가면 안 되고, 그 커피에 케이크에 모자는 필수고, 그 다음에 신발 같은 경우는 원래 좋아하고 복장 자체는 편하게 입고 가는데 마스크는 원래 그냥 조금 자주 착용하는 스타일이다. 근데 이 카페는 내 카페이고 퇴근할 때마다 데일리 룩을 한 장 찍어서 직원한테 시켜가지고 치, 올리는 게 취미다. 어, 그게 바로 학계의 요즘 말로 너네들이 하는 말이 정설이다? 뭐 그게 어쨌든 뭔 뜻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거다! 하강강강! 음.
주접 싸고 있네.
따끔한 착색 주시면 경매 받겠습니다. 뭐 이런 거 너무 잘 입었잖아. 깔끔하고 이제 다리 딱 꼬고서 에스프레소 먹으면서 커피 한 잔에 여유하면서 딱 어? 하고서 그 뭐야 인스타에다가 태그 딱 한 다음에 오늘도 나른한 오후 휴일은 참 좋다. 아 내일은 월요일이네. 딱 올리면 딱 좋아요 백 개 딱 박히면서 아마 오빠 저랑 놀아요 이러면서 딱 어, 좋잖아요. 어. 너 걸을 때 이렇게 안 걷잖아. <laughs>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사진 찍어달라고. 오야, 야, 이거 묵직하네. 오야, 이거 이거 어? 아니 아니 이거, 이거 핸드폰이 핸드폰이 묵직한 핸드폰 들고 다닌다고. 어? 이렇게 누가 보폭을 크게 누가 걸어다닐 때 누가 걸어다닐 때 이렇게 어? 어? 이렇게 걸어다녀. 누가 봐도 사진 찍어달라고 그러고 걸어다녔구만. 그거 티 너무 많이 나오고 그리고 묵직합니다. 남자네. 어. 스타일 가이드. 내가 지금 가, 지금 보고 있는 게 이 두 장밖에 없잖아요. 이건 잘 입었어요. 이건 잘 입었는데 살짝 아쉬운 거는 이 컬러, 상의 컬러랑 이 노란색 컬러랑 맞거나 아니면 메쉬 소재 형광 컬러랑 이 형광 컬러랑 맞거나 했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. 근데 살짝 이 톤이 안 맞는 거? 이런 게 살짝 아쉬운데 이것도 정말 어, 괜찮게 잘 입은 것 같고 되게 허전할 수 있는데 여기 뒤에다가 뒤에 가방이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데 가방을 뒤로 하나 이렇게 크로스로 매준 거? 어, 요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면은 형광, 그 다음에 신발 포인트, 그 다음에 블랙 블랙에서 보통 크게 투톤에다가 오렌지 색깔 나이키 swoosh가 포인트죠. 이 톤 조합 되게 잘했어요. 그게 조금 아쉽고 이거는 그냥 조금 그냥 신발 좋아하는 아저씨.
어. <laughs> 신발 수집가. 신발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보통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. 경제력도 있고, 난 신발도 조금 어느 정도 살 수가 있고, 옛날에 그 향수에 젖어가지고 신발을 좋아해. 근데 옷 스타일은 그냥 그래. 어, 살짝 그런 느낌이. 근데 그래서 일 번이랑 이 번이랑 살짝 상반돼요. 어, 그래서 어느 쪽을 갈지 정하세요, 우리 재욱이 친구. 어, 나는 그냥 신발만 아싸리 하고서 그냥 오, 오, 오머신. 오머신만 때려 박을 거고, 그 다음에 위에는 그냥 캐주얼하게 가고 편하게 가고, 어, 원래 좀 편하게 가야 돼, 아재 스타일은. 그렇게 가가지고 신발에 딱 해서 나 이거 신었다 해가지고 빡 갈 건지, 아니면은 좀 이렇게 해서 좀 센스 있게 많이 입을 건지 딱 하나만 정하세요.
스타일 가이드.
반오십 대학생 데일리 룩. 냉정하게 봐주세요. 냉정하게 봐달라 그랬어요, 진짜로. 워크웨어를 많이 한다고 했을 때 이 머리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 머리 중에 하나예요. 그 다음에 이 어깨 실측도, 이게 어깨 올라간 것도 보통 일본 브랜드에서 복각 브랜드에서 많이 나올 때 보통 이런 피팅감을 많이 선호를 하고, 이런 어깨 실측 사이즈도 오버하지 않은 게 워크웨어 룩에 많이 선호하는 어깨 실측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사실 근데 이걸로 끝이에요. 이 워크웨어 룩에서 제일 가장 사람들이 많이 실수하는 게 큰 selvage 바지나 생지 바지를 만약에 입었어요. 본인 뭐 면바지나 뭐 여러 가지 입었어. 입었을 때 첫 번째 실수하는 거, 신발 사이즈. 신발 사이즈를 보통 본인 사이즈보다 오버하게 가야 돼요. 그러니까 적게는 오억, 많게는 십억, 십오억, 진짜 많게는 이십억, 막 진짜 뭐 일본 사람들은 이십오억, 막 삼십억까지도 가거든요. 왜냐면 통이 커지니까 본인 원래 슬림하던, 이렇게 슬림하던 팬츠에 원래 발 사이즈 정 사이즈를 신다가 통이 커지는 바지를 사게 되면서 이 발이 엄청 작아 보이는 착시 효과가 나와요. 그럼 되게 밸런스가 깨지거든요. 근데 size up을 신발을 어느 정도 한 게 보이고, 두 번째는 상의를 넣었을 때 어색하지 않게, 뭐 일단 사진상으로 봤을 때 뭐 포토샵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상의를 봤을 때 되게 타이트한 정 사이즈 피팅감의 티셔츠를 입었잖아요. 그게 보통 입었을 때 밸런스의 정석이에요. 벨트 자체도 되게 두께가 있는 벨트를 했죠. 그런 거 하나하나 좀 신경 쓴 게 보이거든요. 그런 점은 되게 머리 스타일까지 합쳐서 와, 개쩐다, 워크웨어를 어떻게 이렇게 입지는 아니지만 오, 잘 입었다, 내가 이렇게 입어야지 하는 걸 구현했다까지 잘하신 것 같아요. 이것도 보통 이런 이런 반팔 니트 못 입어요. 진짜 워크웨어 룩으로 입을 거 아니면 좀 활용도가 많이 떨어지는 아이템인데 이런 거 입은 것도 굉장히 섹시해요. 어, 얘기할 거 없어요. 딱 진짜 본인이 생각하는 거 구현, 그 핏, 옷을 사고 난 다음에 스타일링 할 때 후 조정까지 다 완벽합니다. 워크웨어 룩을 입는 예시 중에 과하지 않은 예시에 조금 모범 답안이에요. 요거는 이제 유튜브 메인으로 올라가도 될 정도로. 근데 왜 이거보다 더 과하게 하시는 분이 있거든. 올드 스쿨 타투에다가 반지 짝짝 끼고서 진짜 포마드 진짜 강하게 하고, 요런 유캐텐 신발 진짜 개빡센 거 있잖아. 진짜 이런 거 신고 백화점 들어가면 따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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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났습니다. 이런 이제 캐스퍼 같은 이런 밑창 같은 거 깔고 진짜 그렇게 부담스러운 사람이 있거든. 그래서 나는 입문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사진 보고 똑같이 따라 입으시면은 아주 그냥 딱 맞을 것 같아요. 예. 겨울님 수염 진짜 이러는데, 그럼 제가 맨날 방송하기 전에 이렇게 해서 뭐야, 아 씨발 방송하기 존나 귀찮네 이러면서 막 아, 아,
와, 개빠았네.
아유 진짜.